아유, 안녕하십니까. <clears throat> 버블라이브로 돌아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지신은 아름다워서 어, 이거 좋은, 좋은 노래 나옵니다. 이게 지금 여러분들 심정과 똑같아요. 비스트 선배님이 부릅니다. 궁금해. 네, 지금 여러분들의 심정과 적합한 노래예요. 광고 보고 올게요. 목이 아플 땐 뭐 캔디. <laughs> 네, 우리 삐삐들도 갖고 있는 어, 네. 네, 이게 네, 광고입니다. 계속 듣는 게 궁금해. 여자를 봐도 그 어떤 걸 믿는 걸 해봐도. 광란의 말눈광 영, 어, 광디. 네. 신청곡은 샵 공구이이에 무료 댓글 신청곡 받습니다. 네, 심쿵님께서 신청하셨습니다. 하이라이트의 Don't Leave. 네, 춘삼이님께서 또 신청을 하셨습니다. 배너의 세이버요. 추가. 네, 지금은 열한 시, 밤 열한 시 팔 분에 진행되는 맑은 눈의 광의, 광란의, 아니, 광란의 맑은 눈의 광, 광디. 네. 그래요. 우리가 사람이 만남에 대해서, 어, 뭐, 만남이 있으면 이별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네, 그래서 그런 이별을 위해서 웃음의 인사해. 네, 이런 게.
아, 우린 디너쇼까지 가야죠. 너무나도 슬픈 밤이야. 눈물 때문에 말이야. 약해지면 안 돼. 이런 널 보면 나도 눈물 날 테니까. 아, 그럼요. 삐삐와 vanner 무덤, 무덤까지 얘기가 나오는 거야? 어, 왜, 왜, 너무, <laughs> 너무, 어, 너무, 네, 무덤, 어, 너무, 네, 갑자기 단어 생각이 안 나네요. 네, 우리 디너쇼까지 갑시다. 네, 좋아요. 갑자기 무덤 얘기가 나와서 좀 놀랐네요. 그만큼 끝까지 오래오래 가자. 네. 이 노래가 저희한테도 어울리죠? 저희가 어디 가서든 만나면 웃으며 인사할 수 있는 그런 배너와 삐삐가 됩시다. 아, 어디 안 갑니다. 너무나도 슬픈 밤이야. 너를 떠올릴 때면 난 뭔가 너무 아파 잠도 안 와. 그래요. 삐삐도 어디 가지 마요. 만약에 어디 갔다 돌아와요. 기다릴게요. 우리답게 인사해. 어, 이거 좋다. 이, 이 노래도 한창 어, 많이 불렀는데. 이경성님의 Nothing. 네가 없는 하루를 보내. 근데 난 별로 맘에 안 드네. 나 없인 어때? Without you nothing. 똑같은 하루인데 좀 불편해. 멍 떨린 것 같아. 뭔가 공허해. 어떻게 생각해? Without you nothing. 괜히 나 질투가 나. 나만 이러는 게 아닐까봐 그래. 내가 좀 바뀐 것 같아. 아닌 척 해봐도 다 티가 나 내게. Oh baby you 어느새 물들어. Oh no only 내게. You make my day every day, yeah. 하루도 참지 못해. 안돼 나 네가 없는 하루 보내. 근데 난 별로 맘에 안 드네. 나 없인 어때? Ay. Without you nothing. 똑같은 하루인데 좀 불편해. 목 돌린 것 같아. 뭔가 공허해. 어떻게 생각해? Without you nothing. 라라라 라라라 어, 이기광 선배님의 Nothing이라는 곡입니다. Nothing. 손이 차가운 널 따뜻하게 잡아줄게. 너와 이대로 시간이 멈췄음에 흐린 날 좋은 날도. 야, 이건 진짜 엄청 좋아했는데 지금도 좋아합니다. 들어야겠죠? 축구를 들어야 들 수밖에 없는 나이인 것 같아요. 비트 선배님이 부릅니다. 아름다운 밤이야. 이 밤이 영원하게 내 손 잡아봐. 푸른 달빛이 밤이야. 너와 저 하늘을 가. Hey, I'm out of control. I'm yours. 너만이 아무도 날 대신할 순 없어. 내 미치 솜사탕 아침이지가 않아. 밤이야 이 밤이 영원하게 내 손잡아. 저는 그렇게 전자기기에 대한 욕심이 그렇게 없습니다. 전자기기 얘기가 나와서, 네, 전자기기 얘기가 나와서 이 노래 듣고, 이 노래 듣고 갈게요. 잘 자요는, 네, 이제 우리가 엔딩 곡으로 합시다. 엔딩 곡으로 하고, 또 우리가, 어, 사 부를 시작했으니까 하이라이트 선배님의 수록곡이죠. 시작. 네. 어! 이, 이거, 이 노래 이제 틀까 하는데, 음! 이 노래가 약간 라디오에서 좀 자주 나오는 노래인 것 같아요. 약간 사연 나왔을 때 딱 나오는 노래인 것 같아요. 하이라이트 선배님 그 Say I Love You인데, 그 뭐지, 제가 이기광 선배님께 그 영상 편지를 처음 썼을 때였나? 이 노래가 나왔어가지고.
안녕하십니까 선배님. 저는 피크타임의 팀 열한 시 영광이라고 합니다. 네, 제 예명에 어, 영향이 있을 정도로 선배님의 큰 빅팬이고 제 롤모델이십니다.
Say I love you. 난 어때? Oh, oh, say I love you. 내 맘이 나를 맘이 나. 뮤비 너무 좋아요. 그쵸? 어, 형들이 다들 연기를 너무 잘했어요. 저는 등대를 발견하고, 아, 찾고 찾으러 가고 발견한 것밖에 없습니다. 네. 이 자리에 남아있어. 아, 뮤비 지금 팔백만 넘었어. 이게 다 삐삐들 팔백만을 우리 삐삐들 뮤직비디오만 보고 계신 건가요? 약간 우리 삐삐들도 어, 재밌는 유튜브 봐야 되고 또 뭐 먹방도 봐야 하고 뭐 그런 거야 되는데 너무 우리 뮤비만 보는 건가요? 아, 천만 가야지. 가야지. 네, <laughs> 가야지. 천만 가야지. 네. 삐삐분 말고 이거는 지금 그래 진짜 한번 중 지금은 밤이다. 밤이야. 별빛처럼 잊어버린 그림자야. 랄랄랄라 나 올랐어. 예, 어이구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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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넌 아까 밤이야. 나는 밤이야. 여자는 듯해. 음, 영준이어서, 아, 이제 본캐가 온 건가? 전 노래 제목이요? 전 노래는, 어, 하이라이트 선배님의 밤이야 라는 곡입니다. 네. 아, 이것도 너무 좋은데. 아, 근데 이게 너무, 너무 하이라이트 선배님 노래를 내가 너무 좋아한다. 다른 분들의 노래도 많이 좋아합니다.
그대가 없는 나란 걸 이 거리도
한다는 것이 나를 감싸주네요. 음, 나 쓰러질까 두려웠지만 이젠 괜찮아요. 내 걱정은 하지 마세요.
그대가 남긴 이별은 쓰라리지만 사랑만큼 더
아, 그 소중하죠.
아픔마저도 너라서 난 웃을 수 있어.
네, 지금 한 시 십칠 분. 어, 오늘도 네, 어, 구십이 점 이 메가헤르츠, 어, 광디의 광란의 심야데이트에 또 청취, 어, 또 와주신 우리 청취자 광심이들 너무 감사하고, 내 가까이 와 아무 생각하지 말고 와봐. 잘 자요 베이비. 힘든 하루를 잊고 내게 살며시 안겨 네 마음을 기대 감싸줄게. 이 노래를 듣고 편하게 잠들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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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고된 마라톤 같은 하루를 흘려보내고서. 그쵸. 아마 이 노래는, 네, 이 노래는 <laughs> 제 고정 엔딩곡이 될 것 같아요. 네. 왜냐면 제 심야 데이트고. 오프닝송은 뭔가요? 아, 오프닝송 뭘로 할까요? 오프닝은 또, 아, 이거, 잠깐 타임. 지금 오프닝 곡으로 뭐 할지 얘기하면서 이렇게 또, 어, 시간을 이끄는, 시간을 끄는 우리 삐삐분들 아주 좋아요. 참된 방법입니다. 아, 폼을 할까요? 어, 폼. 가자 하면서.
가자!
아, 너, 어, 근데 심야 데이트인데, 어, 폼 괜찮을까요? 기빨리지 않을까요? 괜찮을까요? 좋습니다. 그러면, 어, 광디의 심야 데이트 오프닝송은 폼! 그리고 엔딩곡은 비스트 선배님의 잘 자요 로 지정하겠습니다. 탕탕탕! 아름다운 너를. 그쵸. 오프닝은 신나게, 엔딩곡은 또, 그쵸. 엔딩곡은 또 광디가 우리 광심이들한테 하고 싶은 말들을 담은 노래를 하고 싶어요. Baby, I love you.